추워진 날씨만큼 움츠러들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. 이럴 땐 풍성하고 아름다운 선율로 힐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요. 금나래 아트홀에서 금천 구민들의 마음을 가득 채워주기 위한 클래식 공연이 열렸습니다. 금천구에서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금천 구립여성합창단의 정기연주회와 서울시립교향악단의 우리 동네 음악회가 열렸습니다. 지난 이십사일 열린 금천구립여성합창단의 정기연주회는 이번이 십오 회째로 아카펠라 현대합창곡인 오스 유스티와 키리에, 우리의 귀에 익은 가곡과 민요 등 다채로운 장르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. 삼십 일에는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서울시립교향악단의 공연이 있었는데요. 지휘자 최수열, 바이올리니스트 웨이닌이 협연하는 우리 동네 음악회에서는 브루흐의 스코틀랜드 환상곡과 시벨리우스 교향곡 칠 번이 연주돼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구는 알차게 마련된 두 공연을 통해 금천 구민들이 일상에서 여유와 활기를 되찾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어느덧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입니다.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떤 일 년을 보내셨나요? 주변 사람들과 지난 일 년을 아쉬워하며 이런저런 모임을 갖는 것도 좋지만 나의 이천십육 년 한 해는 어땠는지 가만히 돌아보고 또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의미 있는 한 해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이상으로 금천 인사이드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